코로나는 왜 생겼을까요?
왜냐면 Chinese people가 안 맛있는 거
안 맛있는 거.
안 맛있는
박쥐 먹어서.
<laughs> 박쥐 먹었어. <laughs> 박쥐.
그치. 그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로 지금 다 퍼져서 사람들이 다 집에 있지.
어.
우리 LA는 좀 어때? 미국은?
미국은 안 좋아.
안 좋아?
<laughs>
어떻게 안 좋아?
왜냐면 그대로
스쿨도 못 가고 친구들도 못 보고 숙제도 집에서 해야 되고 또 집에 있으니까 좋은 거 그러면
어, 어, 비디오 게임 플레이하는 거.
비디오 게임 플레이하는 거, 또 집에 있으니까 또 좋은 거
어, 아, 짜파게티 먹는 거.
짜파게티,
어, 짜파게티.
그다음에 집에 있으니까 감사한 거, 하나님한테 감사한 거.
아, 엄마가 맛있는 거 만드는 거.
맞아. 엄마가 일하러 갈 때는 없으니까, 그치?
어,
근데 집에 있으니까 엄마가 맛있는 거 만들어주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네, 그치?
어.
하나님 앞에 감사하니까 한 번 더 찬양하고 마치겠습니다. 무릎 꿇고 엎드리니 우릴 경성케 하소서. 악한 데서 눈을 돌려 모든 우상 버리오니 깨끗한 손 주옵소서. 주님만 높여드리기 원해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. 주님만 높여드리기 원해 우리 세대로 주의 얼굴 찾게 하옵소서. 오 야곱의 하나님, 우리 세대로 주의 얼굴 찾게 하옵소서. 오 야곱의 하나님, 우리 세대로 주의 얼굴 찾게 하옵소서. 오 야곱의 하나님.
예!
예!